네, 안녕하십니까. 하이엔드 투자 연구소 하이엔드 투자 대표 신동철입니다. 예, 처음 뵙겠습니다. 예, 저는 지금 한국증권TV에서 매일 오전 10시 10분부터 11시 20분까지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예, 시황 분석과 여러분들에게 매일 수급이 좋은 단기 투자 종목 함께 저희가 운영하면서 예, 확실한 수익을 여러분들에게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잠시 후에 오늘도 어떤 수익을 확정했는지 매일매일 저희가 저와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과 함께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잠시 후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그때 마음 AI 여러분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저랑 또 실시간 소통하시려면요. 예. 내일은 이제 오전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10시 10분부터 한국증권TV에서 라이브 방송으로 참여하실 수 있고, 그 외의 시간은 또 카톡 채널이 열려 있습니다. 신동철 대표 검색하시고, 네, 신동철 대표 검색하시고 하이엔드 투자 공부방이 있습니다. 거기 참여코드 1111, 1 4개인데요. 예, 그렇게 들어오시면 되고요. 자, 또 카톡 채널 들어오시면, 카톡 안에 들어오시면 아마 여러분 한 일주일만 계셔보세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예, 미리 나가지 마시고 딱 일주일만 여러분 그 안에 계셔보시면 아, 여러분의 인생이 바뀌실 겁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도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 좋은 종목 드리고 또 스윙 종목도 드리고, 그리고 단기투자 또 수급 좋은 종목도 같이 저희가 예, 매매하면서 수익을 내고 있고, 또 예, 실시간으로 뉴스 속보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차근차근 업데이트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뉴스 속보만 보셔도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멘탈 관리, 제가 뇌동 매매 못하도록 꽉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일단 한번 들어와 보시고 어떻게 저희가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일주일만 지켜보십시오. 여러분, 그러면 전 자신 있습니다. 여러분이 여러분한테 나가라고 해도 절대 나가시지 않을 겁니다. 한번 들어와 보세요. 자, 신동철 대표 검색하시면 되고요. 예, 하이엔드 투자 공부방입니다. 참여코드 1112고, 그리고 그 밑에 지금 이제 이 영상 밑에 더보기 있잖아요. 한번 클릭하시고 제가 저에 대한 소개를 자세하게 적어놨으니까 여러분 좀 읽어보시면 여러분들이 저를 좀 더 이해하시는데 빠르실 것 같습니다. 꼭 한번 읽어보세요. 자, 오늘 업종을 보면 코스피 예, 플러스 1.03, 코스닥 플러스 0.43, 외국인이 매도, 기관이 예, 매수를 하였고요. 개인은 매도하였습니다. 코스닥은 외국인 기관 쌍끌이, 개인이 매도, 상승이 예, 하락 종목보다 많았습니다. 차트를 보겠습니다. 자, 코스피 차트인데요. 코스피 차트는 제가 주봉 차트 2260까지 열려 있다고 제가 3주 전부터 노래를 불렀습니다. 아무도 믿지 않았는데 결국 이 라인까지 오고 반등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단기, 중기로 접근하려면 중기적은 일단 이 11선 위에 안착이 돼야 되고요. 중장기적으로는, 자, 단기적으로는 예, 이게 일봉 차트인데요. 11선 역시 일봉 차트 11선 위에 안착이 돼야, 지지가 있어야 단기적으로도 이제 안정세를 좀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전까지는 예, 11선 위에 안착하기 전까지는 여러분들 보수적인 관점으로 보셔야 됩니다. 자, 간단하지만 이보다 더 좋은 건 명확한 건 없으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제 말씀 기억하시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종목을 봐야 되겠죠? 자, 먼저 종목을 보기 전에 오늘 저희가 어떤 종목들로 우리가 수익을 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워트가 상한가를 갔는데 보세요. 자, 제가 여러분들 넉넉하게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을 드리고, 그리고 예, 이렇게 돌파가 됐죠. 돌파하면 매수, 그 다음에 오늘 상한가까지 진입, 아주 안전하게 저희가 수익을 창출하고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 종목 볼게요. 그 다음 종목 진양산업입니다. 역시 진양산업 역시 오늘 저희가 깔끔하게, 예, 깔끔하게 우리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문자 드렸어요. 문자 드리고 예, 돌파 아주 깔끔한 오늘 예, 익절을 저희가 하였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 또 있냐고요? 또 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역시 이 안에서 여러분들 충분히 매수할 시간 드렸고 익절할 시간도 충분히 드렸습니다. 또 있냐고요? 또 있습니다. 이건홀딩스, 예, 오늘 장 막판에 급등했는데 제가 오늘 이 안에서 여러분들 매수하시라고 넉넉하게 구간 드렸고, 예, 안전하게 오늘 익절하고 오늘 이렇게 깔끔하게 몇 종목입니까? 한 종목, 그 다음에 두 종목, 세 종목, 네 종목 깔끔하게 저희가 오늘 익절하고 나왔다. 매일 이렇게 저희가 단기투자로, 예, 단기투자로 스캘핑 아닙니다. 단투 아닙니다. 수급이 좋은 정말 하이엔드 그 위에는 없습니다. 제가 잡아간데 여러분들 일주일만 이 방에서 계셔보면 여러분들 아마 놀라울 겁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에 바뀔 최고의 기회가 왔다는 거 여러분 한번 믿어보시고 한번 들어와 보세요. 믿져야 본전이잖아요. 딱 일주일만 계시면 아실 겁니다. 어떤 분은 이틀만 있으면 아는데 왜 자꾸 대표님은 일주일 얘기하냐고 그러시더라고요. 일주일만 한번 계셔보세요. 여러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여러분의 인생이 바뀌실 겁니다. 자, 이렇게 장이 안 좋을 때는 중장기적으로 종목 가져가기 부담스럽습니다. 매일매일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으로 이렇게 하루에 3%, 제가 좀 겸손하게 얘기하는 건데요. 사실은 5%에서 10%가 넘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예, 20% 저희가 20% 넘지 않게 매매 단기 투자 하시라고 하는데요. 제가 하루에 3개 종목 이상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 그 20% 안에서 여러분들이 비중 조절하셔서 예, 편하게 매매하시면 여러분 큰 수익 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또 스윙 종목도 같이 매매하고 있는데 3개 종목 운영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시면 여러분들 또 카톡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신동철 대표 검색하시고 하이엔드 투자 공부방 참여코드 1111 4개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종목 볼까요? 오늘의 종목은 과연 무엇을 볼까요? 예, 제가 오늘 같이 보고 싶은 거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깔끔하게 오늘 상승하였고 오늘 저희가 익절하였습니다. 연봉, 월봉. 자, 월봉도 11선 위에 안착, 주봉도 11선 위에 안착. 흐름이 좋죠? 자, 일봉도 11선 위에 안착했습니다. 지금 흐름이 아주 좋아요. 여러분 매매하시려면 이런 종목 하셔야 됩니다. 11선 밑에 있는 종목 쳐다도 보지 마세요. 근데 지금 안타까운 건 여러분의 보유 종목들이 대부분 이렇게 11선 밑에 있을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전에 대응을 잘해서 미리 물량 조절 매도를 했었어야 되는데 못 하셨죠. 그러면 여러분 혼자가 안 되시면 이렇게 저랑 저같이 편안하게 매매할 수 있는 멘토랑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지금 흐름 좋습니다. 여러분들 큰 수익 나시고 승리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